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조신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잉크 게임이라 하는데 원래 오징어 게임인데 뭐지? 뭐야? 아저씨 누구세요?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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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왜 이래 왜 이래? 어, 뭐야? 동그라미 Let's go! 지나긴 했지? 어쨌든 어, 뭐야? 프론트맨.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, 누구세요? 에? 에? 프론트맨 아저씨, 저 팬이에요. 이병헌 씨. 우리도 살아야 될 거 아니요. 던져. 주인공인데? 오, 야, 야, 오, 오, 야, 어떡해? 어떡해요? 화장실 갈 거야. 아저씨 문 열어. 저 화장실 갈 거예요. 아저씨! 아저씨! 미쳤나봐. 이 사람 왜 죽었어? 길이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. 어, 뭐야. 뭐야, 나 헤드스 왜 하얀색 됐어? 야! 어! 이병헌 씨! 이병헌 씨 또 만났어! 어, 살았다. 어, 뭐야? 미쳤나, 저게. 저게 미친 할아버지다. 산타 할아버지! 돈 주세요. 산타 할아버지 람보르긴 주세요. 저 파란색 갈 거예요. 파란색. 파란색 갈 거라고. 아, 뭐야. 왜 빨간색 갔어? 흠. 봐봐, 못하잖아. 올, 쉬운데 조금? 모바일? 아, 감사합니다. 펜타톤? 왜, 내가 하필 왜 두 번째야? 아, 가 아니네. 두 번째가 아니네. 아, 이러면 안 돼. 그럼 다 죽는단 말이야. 어, 야, 야, 올. 아.
와! 아, 2편에 계속.